지금부터 비에이피 멤버들을 소개하겠다. 난 서브 보컬을 맡고 있는 힘찬이다. 그리고 비주얼을 맡고 있지.
안녕 지구인들, 난 BAP에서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 대현이다. 난 부산에 떨어졌지. 알고 싶나? 노코멘트.
안녕하세요. 저는 BAP에서 서브 보컬과 안무를 맡고 있어요.
안녕. 나는 BAP에서 리더와 랩을 맡고 있는 방용국이야. 난 사실 평화주의자야.
지구님들 안녕. 난 젤로. BAP에서 랩과 안무를 맡고 있지. 말괄량이라고.
안녕하십니까. 저는 BAP에서 리드 보컬을 맡고 있는 영재입니다. 사실 제 키가 178인데요. 170대 초반으로 알고 계시더라고요. 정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더 알고 싶나? 일요일 오후 4시 타다잇츠비에이피!